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입니다. 자, 오늘 수리할 품목도 엔진톱입니다. 엔진톱이고요. 모델명은 MS170 170 모델입니다. 요것도 지금 장기간 사용을 하지 않으셨다고 해서 저한테 수리를 의뢰하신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카바를 벗기고 일단은 엔진 압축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삑삑 소리가 나네요. 그러면 일단은 어찌됐건 카브레타를 먼저 탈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틸이라는 톱이 카브레타가 잔막 카브레타라 일반 저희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리를 좀 하시기가 약간은 까다로운 면이 있죠. 물론 구독자분들이 까다롭다고 하는 것은 저희들도 뭐 그렇게 다른 일반 엔진톱에 비해서 그렇게 조금 편한 톱은 아니죠. 이 스틸이라는 MS 톱이 수리하기는 참 톱은 좋은 톱인데 그렇게 조금 쉽지만은 않죠. 자, 일단은 어찌됐건 카브레타를 탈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브레타를 탈거를 할 때는 이 온오프 라인 선을 먼저 제거를 하시고, 초크 레바도 탈거를 하셔야 됩니다. 초크 레바도 탈거를 하고요. 초크 레바를 탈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호스를 탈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악셀레타 레바도 탈거를 하시고 분리를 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카브레타를 탈거를 했으니까 일단은 엔진이나 점화 코일에 이상이 없는 경우를 확인하는 방법은 제가 몇 번 설명을 했다시피 여기다가 WD나 폭발성이 있는 것을 집어넣어 보고 자, 폭발하신 걸 들으셨을 겁니다. 폭발하신 걸 들으셨기 때문에 엔진이나 점화 플러그나 점화 코일은 거의 이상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될 것이 이제는 카브레타겠죠. 카브레타. 카브레타는 이 카브레타의 틀린 점, 우리 일반 카브레타하고 틀린 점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어디까지 했는데 까먹었는데 아마 카브레타 설명을 하다 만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이 카브레타가 틀린 점이 있습니다. 틀린 점. 일반 카브레타하고 틀린 점이 무엇이냐고 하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LH가 각인은 돼 있는데 이 볼트로 조절하는 게 없지요. 그러니까 요게 없기 때문에 요거는 요 지금 일자 드라이버로 돌릴 수 있는 건 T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LHT가 있지 않습니까? 요걸 T라고 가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RPM 조절을 할 수 있는 거는 달려 있죠. 하지만 LH는 달려 있지가 않습니다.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카브레타를 탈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카브레타를 탈거를 하실 때 요 지금 위쪽 부분에 보시면 요 부분이 있죠. 요 부분이 처음에 어느 방향으로 있는지, 요게 이제 사면으로 조립이 될, 여기 볼트 하나, 둘, 셋, 네 개로 조여져 있죠. 근데 요건 요렇게 이제 요렇게도 조립이 되고 거꾸로도 조립이 되고 다 조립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요 부분의 방향이 여기 에어클리너 부분의 방향이 맞지가 않기 때문에 처음에 탈거를 하실 때 요렇게 조립이 되는 거거든요. 요렇게 여기 보면 구멍이 있죠. 요 부분에 요렇게 삽입이 되는 건데, 요 방향이 맞지가 않으면 다시 또 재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이 어느 쪽으로 돼 있는지를 매일 맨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조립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요 부분은 초크 레버 쪽이죠. 요게 이제 요 방향이 초크 레버 쪽으로, 요 초크 레버 쪽으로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시고 나중에 조립을 하실 때 이쪽 방향으로 조립을 해 주시면 됩니다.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자고 하면, 우와, 역시나 자, 아까 보시면 여기 초크 레바 쪽이라고 이렇게 조립을 하는 방법이죠. 근데 이게 이렇게도 조립이 되고 이렇게도 조립이 되고 이렇게도 조립이 됩니다. 네. 자, 요거 설명하다 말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요 방향을 어차피 이 방향이 맞지가 않으면 다시 또 탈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꼭 주의사항입니다. 카브레타 탈거할 때 주의사항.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을 하지 않은 톱 같습니다. 보시면 소리 들리십니까? 자, 말한 대로 장기간 쓰지 않으셔서 다이아그램이 굳어버렸습니다. 다이아그램이 굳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시동이 걸리지가 않는 겁니다. 자, 그리고 카브레타 청소하는 요령. 카브레타 청소하는 요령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올렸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를 눌렀을 때 기름이 밑으로 잘 내려가는지 확인을 하시고, 기름은 잘 내려갑니다. 하지만 다른 카브레타하고 이 스틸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차이점이 무엇이냐고 하면 여기에 뚫려 있는 구멍입니다. 이 부분에 뚫려 있는 구멍. 이 부분에 뚫려 있는 구멍도 잘 청소를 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LH는 매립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청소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청소하는 방법, 어차피 이 거품식 클리너로 청소를 한번 해주시고, 거품식 클리너를 뿌리고 난 다음에는 대략적으로 한 2, 3분 정도 놔두시고 에어로 불어서 청소를 하고 다이아프램을 교환을 하면 되겠죠. 자, 이쪽 부분도, 자, 이쪽 부분을 쐈을 때는 여기 지금 아까 여기 보이는 신주 부분, 이쪽 부분을 쐈을 때는 이쪽 부분으로 기름이 나옵니다. 나오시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지금 여기 LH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쪽이 기름 라인입니다. 이쪽 부분을 청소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의 청소가 끝났기 때문에 다이아프램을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이 엔진톱에 장기간 사용을 하지 않았을 시 이 수리 조치 요령이나 방법인데요. 이 스틸 톱뿐만이 아니고 다른 어떤 톱도 지금 수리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장기간 쓰지 않으셨다고 해서 겁먹지 마시고, 뭐 청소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엔진톱도 마찬가지로. 하지만 엔진톱이 제일 까다로운 건 맞습니다. 자가 수리할 때나 애초기나 살포기나 이런 소형 엔진 중에서 엔진톱이 제일 까다로운 건 맞습니다. 자, 이렇게 다이아그램이 이렇게 종류별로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 그러면 다이아프램을 교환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뭐 어차피 다이아프램은 지금 딱딱하게 굳은 상태이기 때문에 교환을 해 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제일 아까 설명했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자고 하면 이 스틸이라는 톱, 뭐 230까지는 여기 LH 부분에 매립되어 있다는 게 제일 틀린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리하는데 제일 까다로움을 느끼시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RPM이 고르게 나오지 않는다거나 그 다음에 뭐 악셀레터를 잡았는데 꺼진다거나 그런 현상이 제일 많이 일어나는 게 이 스틸 톱이죠. 하지만 다른 타사 브랜드들은 LH가 있어서 어느 정도 조율이 가능한데 이 스틸이라는 톱은 그게 이제 조율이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까다롭게 여기시는 거죠.
자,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부분을 이제 조립을 하는 건데요. 자, 근데 이제 아까 설명했다시피 그런 상황마다 조금은 틀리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일절 뭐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다이아후렘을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RPM 일정하게 나오지가 않는다거나 그랬을 시에는 다시 한 번 더 청소를 하고, 그래도 예를 들어서 제 RPM이 나오지 않고 수로가 나오지 않았을 시, 그리고 악셀레타를 잡았는데 꺼졌을 시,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카브레타를 두세 번 세척을 한 다음에 정 안되면 초음파 세척기로 세척을 한 다음에, 그래도 안되면 이제 카브레타를 교환을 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데까지 다 해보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고 안되면 어쩔 수 없이 저도 카브레타를 교환을 해야 되겠죠. 자, 요렇게 하면 카브레타 청소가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분해는 조립의 역순이죠. 그러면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여기서 주의사항, 여기 연료 호스가 소착이 많이 됐는지 안 됐는지, 또 여기 눌렀을 때 바람, 기름이 하나도 나오지가 않네요. 그러면 기름이 없다는 소리인데, 기름이 없다는, 아, 기름이 없네요. 자, 기름이 한 방울도 없네요. 자, 기름을 넣고요. 자, 기름을 넣고 연료 뚜껑을 닫고, 또 여기를 한번 연료 호스를 만져보고, 에어로 불었을 때 기름은 잘 나오네요. 자, 요거까지 확인이 됐으면 이제 조립을 해야 되겠죠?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한 번 정도는, 자, 연료 호스를 삽입을 하고요. 연료 호스 삽입하고, 다음에 초크 부분을 삽입을 하고요. 다음에 초크 부분이 자, 초크 부분도 조립을 하고, 자, 다음에 에어클리너도 조립을 하고요. 자, 조립은 다 됐습니다. 그럼 시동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요거 이 스틸의 또 특징이 무엇이냐고 하면, 이 초크 레바를 맨 밑, 요 한 부분에서 초크도 되고 온오프 스위치도 되는데요. 그냥은 내려가지가 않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악셀레타를 잡아야만이 초크 레바가 내려갑니다. 아, 부릉 했습니다.
이런 형식입니다. 이런 형식. 이런 형식일 때는 지금 한번 부르릉 하고 말았죠. 이랬을 때는 뭐 다시 또 시동을 한번 다시 시도를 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부르릉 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지금 날이 너무 늘어져서 위험해서 날을 먼저 조금 평평하게 해놓은 다음에 다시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초크 레버를 내리고요. 자, 이제 기름이 확실하게 올라왔네요. 자, 한 번 더 올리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스틸 170의 수리가 끝이 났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제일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고 하면 아까 카브레타를 설명을 하면서 이 LH 부분이 매립이 돼 있고 카브레타 안에 조그마한 구멍이 하나 있는데 그 구멍도 같이 청소를 깨끗이 잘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 됐을 시에는 다시 한 번 더 청소를 하고 한 두세 번 정도까지도 저 나름대로는 시도를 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스틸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게 해서 안 되면 초음파 세척기로 세척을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저도 카브레타를 교환을 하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 번에 해서 이게 잘 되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재차 다시 청소하고 또 재차 청소하고 그런 식으로 한 두세 번 정도까지도 세척을 하고 청소를 해야 된다는 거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